네, 맞아요. 성형수술.
제가 그 수술 필요해요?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
아,
아, 그러면은 말하기 전에 소주 한잔 해야겠다.
아, 제가 아, 오늘은 무한도전이 왔던 맛집. 아, 근데 혼자 안 왔어요. 그 유명한 인스타그래머 다이안이랑 왔어요.
짠! 안녕하세요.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뷰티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인 정다윤입니다. 아, 제가 맛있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또 어떻게 저의 프랑스 친구 마크가 저한테 맛있는 맛집을 소개시켜준다 해서 제가 이렇게 왔거든요. 지금 너무 기대돼요.
진짜 예쁘네요. 같이 돌아올게요. 다윤 인스타그래머 만났어요.
맞아요.
진짜 예쁘네요. <laughs> 그 인스타그램에서 어, 뭐 화장품 모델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삼십육만 육천 명 구독했어요. 진짜 대박. 우리는 칠만 명만 있어요. 진짜 스타 유명해요. 인기가 많아요. 진짜 대박. 대하갈비찜 좋아해요?
저는 대하갈비 좋아해요. 제가 고기 좋아하거든요.
아하. 오, 진짜요? 술 마실 수 있어요? 있어요?
소주?
한 잔? <laughs> 오케이. 대하갈비찜 다른 음식 먹고 싶어요?
또, 또 뭐가 대하갈비찜이랑 뭐가 가장 궁합이 잘 맞을까요?
보통 손님들이 통오징어 추가해서 많이 드세요. 해산물 좋아하시면 통오징어 추가하셔도 훨씬 맛있어요.
아, 어. 혹시 근데 대하갈비찜에 중국 당면 추가할 수 있어요?
네, 중국 당면 있습니다. 중국 당면이나 뭐 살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추가하시면 돼요.
어, 대하갈비찜 하나.
네,
그리고 중국 당면 추가?
어허.
그다음 삶은 계란, 주먹밥까지.
네,
아, 진짜 많이 먹어요. 어떻게?
계란찜 먹어도 되나?
계란찜?
계란찜 먹어도 되나요?
아, 괜찮아요. 아,
계란찜
네.
먹을 수 있어요.
다 먹을게요, 제가.
그리고 중요한 건 저희 대하갈비찜 매운맛이 상중하 있어요. 선택하시면 돼요.
매운 음식 먹을 수 있어요. 다 괜찮으세요.
어, 불닭볶음면.
그 매, 진짜 매운 불닭볶음면 먹을 수 있어요.
정말요? 몇 개?
음, 진짜.
어, 그러면 매운맛이 불닭볶음면 정도인가요?
어, 상으로 하시면 불닭볶음면 정도 될 것 같아요.
진짜 먹을 수 있어요?
상.
<laughs> 아, 죽을 거예요.
I can do it.
I was joking. <laughs> 오케이, 오케이.
중, 중으로 해주세요, 중으로.
<laughs> 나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먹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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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예요, 먹을 거예요.
중으로 해주세요.
불닭볶음면 이런 거.
우리 죽을까봐.
아, 아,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그냥 재밌어요.
어.
오케이.
중으로 해드릴게요.
아, 먹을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진짜요. 대하 갈비찜이랑 뭐 마시고 싶어요? 소주, 맥주, 소맥? 소주 제일 좋아요?
소주?
소주?
오케이. 소주로 가자.
아, 과일 소주, 그냥 소주?
그냥 소주.
오케이, 처음처럼 한 병 주세요.
네. 주문 확인할게요.
대하갈비찜 이 인분, 그리고 주먹밥, 계란찜, 중국 당면사리, 그리고 삶은 계란까지 이렇게 주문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오, 진짜 어떻게 다 먹을 수 있어요?
먹어야죠. 같이 먹어야죠. 같이 먹으면.
오늘 오, 오늘 아침 아침부터 안 먹었어요?
네, 저 어제부터 안 먹었어요. 여기서 먹으려고.
진짜요? 어, 아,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네, 제가 아무래도 이렇게 모델 일을 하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하고 있긴 한데 먹는 걸 또 기가 막히게 좋아하죠.
아, 다이어트 언제 시작했어요?
저 다이어트요? 어제부터.
아, 아, 어제, 어제부터.
네, 어제부터. 근데 오늘 끝났어요. 다이어트 끝!
그 내일부터 다시.
다시 스타트!
다시 다시.
제가, 제가 또 이렇게 V라인 친, V라인 중요해서 제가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아하.
또 한국은 약간 이게 막 화장품이 잘 발달했잖아요.
아하.
그래서 제가 선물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정말 자주 쓰는 거예요.
어, 대박. 어, 감사합니다.
와, 대박.
네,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어떤 음식 제일 좋아해요?
어, 삼겹살?
삼겹살?
산낙지? 산낙지.
어. 저요. 그냥.
정말요?
그래서 진짜 제일 이상해요. 이상한 음식. 진짜 이상해요. 별로 안 좋아요, 별로 안 좋아요.
코리아, 코리아 signature food.
이상한 그, 아, 떡, 떡발 좋아요?
맛있어요. 떡볶이?
떡발, 떡발.
떡발이 뭐지?
떡발, 떡발. 돼지발, 족발.
음, 족발.
아, 또 족발.
족발 맛, 족발 맛있죠.
족발, 닭발.
닭발 맛있죠.
아, 믿으세요?
아, 소맥?
소맥.
와, 좋아하죠. 오,
오케이. 그 한국 사람한테서 한테서 이런 스타일 좀 배웠어요. 여, 여기까지.
아니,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 저보다 잘하시는데요? 네, 못하는데, 이거.
진짜요?
네.
진짜 힘이 많이 있어요.
어.
<laughs>
오, 맞아요.
네.
와, 감사합니다.
네.
와, 맛있다.
그 어떤 다른 스타일 있어요? 비슷해요?
비슷한데, 저는 이거 필요 없어요.
비슷한데?
감으로 하는 거죠.
아, 아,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오리지널 코리안.
아, 그 외국인 스타일이구나.
어, 어, 맞아요.
아하하.
다 체크하죠.
아하, 오케이.
아, 그래요?
오케이. 그래.
Korean style. Traditional Korean style.
어디까지?
내 기울어야지.
네, 비슷해요. 오케이. 아이리시 스타일.
그냥 필 들어가죠, 필. 이런 거 없이. 그다음에 이게 좋잖아.
아, 네, 알아요. 어, 잘해. 진짜 잘해. 그 술, 술 꿀물. 술 선생님, 이렇게 배울 수 있어요. 네, 일단.
오, 씨에프 준 줄.
아, 오케이. 사장님, 지금은 그 먹어도 되나요?
네. 네, 저희 이거 고기는 다 익혀서 나오는 거라서 위에 사리만 익으면 바로 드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음식은 다 어육장을 사용해서 만들고 있거든요.
어?
어육장은 옛날에 저희 그 왕실에서 먹던 간장인데요. 네, 해산물, 쇠고기, 말린 콩 이런 것들로 전통 간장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어육장이구나. 손을 써야 되거든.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근데 맵, 맵지 않아요?
그죠? 안 매워.
아, 아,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불닭보다 안 맵지 않아요? 맵구나.
안 매워요.
그쵸, 그쵸?
진짜 안 매워요.
이거 맞아, 안 매워요.
조금, 조금, 조금만.
음, 진짜 맛있다.
응.
진짜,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보세요. 해보세요.
뭐야? 고기 먹으면 그 떡이랑 아, 진짜 맛있어요. 소스, 소스, 소스랑 이렇게 하면 뭐 한국 스타일?
음, 그러니까. 음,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한국 스타일, 코리안 스타일.
소스는 여기?
맞아요.
맞아요?
같이.
코리안 스타일.
음. 매워 보이는 것 같은데.
조금 매워요. 조금, 조금 맵지만 많이.
아, 나 매워 보여. 아니, 저 들렸어요, 소리가.
야, 어떻게? 이거 뭐예요?
아니, 매울 때 매운데.
아, 야, 맞아, 아, 맞아.
근데 자꾸 귀에서 들리는 거야.
근데 조금, 조금만 매워, 조금 매워요.
<laughs> 프랑스어로 Nice to meet you.
Enchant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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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Nice to meet you.
프랑스 사람 같아요.
Enchanté.
Enchanté 맞아요.
여러분들 enchanté.
Enchanté. 오, 좋아요.
Enchanté. 태국어도 할 수 있는데.
알 수 있어요?
네.
이거?
어. 저 ยินดีที่ได้รู้จักค่ะ ยินดีที่ได้รู้จักค่ะ Nice to meet you.
그 인스타그램에서 어, 어떤 토픽 만들어요?
화장품.
화장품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어, 있어요. 수술 수술 대해서 맞아요?
음, 네, 맞아요.
음?
성형수술.
음?
제가 왜냐면 성형수술 했고, 했죠?
했어요? 벌써 없어요.
티 안 나죠?
진짜 난 진짜 예쁜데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벌써 없어요.
맞춰보세요. Yes.
아마 눈, 눈. 그, 왜, 왜, 이런, 왜 이런 말, 그, 보통 한국 여자들이 그 수술하면 먼저 눈, 눈, 예, 맞아요.
눈부터? 맞아요.
그, 뭐, 대학교 전에, 가기 전에, 이렇게, 맞아요?
어, 대학교 전에? 저 맞아요, 맞아요. 저는 고등학교, 중학교 때 했다.
어?
Middle school.
아, 이- 이렇게, 맞아요. 그, 졸업하면 수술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눈, 눈?
그 다음, 어디 있을까?
몰라요. 몰라, 진짜 몰라요.
예.
<laughs> 몰라요. 수술, 수술 대해서 뭐, 뭐 몰라요. 그래서 한 번만 했어요?
아, 한 곳만? 아니요.
응? 어? 아, 코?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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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말해도 되나? 코?
아하. 아, 여기?
어, 뭐.
진짜요?
역시 한 그렇죠.
볼 수 없어. 진짜 볼 수 없어요.
만약에 저한테 만약에 성형에 대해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어, 리얼한 답변을 해드리죠.
제가 그 수술 필요해요?
아, 성형외과 어디 있냐고요?
아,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
아,
아, 그러면은 말하기 전에 소주 한잔 해야겠다.
아, 저도 아, <laughs> 많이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소주 소주.
소주 한잔 하세요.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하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제가 솔직하게 다 말해드릴게요.
무서워, 진짜 무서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의 거짓말 없이. 제가 왜냐면 거짓말 못 하거든요.
거짓말 안 돼요. 어, 안 못, 못.
한잔하고 기대하세요.
오케이.
말해볼까? <laughs> 말해볼까요, 여러분들?
볼 수 있어요.
정확하게 다 눈, 코 다 봐야 돼서
응?
옆으로 좀 돌아보세요.
<laughs> 음, 무서워요, 무서워.
사십오 도. 사십오 에.
누구 누구 누구?
어, 조금 만져봐야 돼.
아, 너무 무서워, 진짜 무서워요.
조금 만져봐야 돼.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잘, 아, 절 봐주시겠어요?
또? 예? 음.
진짜 없는데? 진짜 없는데?
아이고 정말.
아니 진짜 없는데?
아, 거짓말쟁이 진짜.
저 원래 저는 거짓말 치는 거 제일 싫어하고 어차피 거짓말 치면 다 들키기 때문에.
아하.
어, 진짜 없는데?
아유, 거짓말.
저는 진짜 다 말한단 말이에요. 너는 코 좀 해야겠다. 근데 진짜 없는데? 분나.
아이고 정말. 진짜 거짓말.
Unbelievable. 뭐야?
어이.
아, 맛있게 드세요.
뭐 파전인 줄 알았어. 음.
어, 좋죠.
와. 음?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다.
어, 뭐야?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김에 싸먹어야 맛있을 것 같아.
어, 김이랑?
음, 이런 거 원래 김이랑 싸먹는 거 맛있어. 이렇게 해서
이게? 음, 넣어야 돼요?
음, 이렇게 먹는 거예요. 김을 싸먹어서 먹는 거예요.
음?
모든 음식은 볶음밥이 볶음밥으로 끝나야 맛있어.
아,
대박.
대박.
한국 사람 대박이란 말 많이, 많이 쓰잖아요.
응.
뭐만 하면 대박. 대박. 아니 슬플 때나 행복할 때나 기쁠 때나 뭐 대박.
설, 설, 설거지 진짜요?
슬퍼도 대박.
대박?
너무 슬퍼. 음.
진짜요?
음.
헤어졌어요. 대박. <laughs> 이렇게 진짜 진짜요?
맞아요. 우리 라스트다. 제가 하나 따라줄게요.
음.
짠.
마지막.
마지막.
그러면은 마크 씨는 유튜버로서 꿈이 뭐예요?
어, 지금은 우리 팬 십만 천 명 있는데 결혼 전에 십만 명까지, 네, 십만 명까지 가고 싶어요.
십만 명? 무조건 가능하죠.
예. 왜?
쉽죠.
그, 왜냐하면 그 십만 명 있으면 우리 팬 다시 만날, 만날 거예요. 그 팬 만나, 만날 때 그 느낌이 좋아요.
어.
같이 술 마실 수 있어요.
어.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 어떤 영상, 어, 영상 제일 좋았어요. 이런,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음.
진짜, 진짜 좋, 좋아요.
괜찮네요. 대박.
다윤 인스타그램으로서 어떤 목표 있어요? 지금?
저는 아무래도 팔로워가 지금 한 삼십 몇만이니까 오십만 딱 찍고 싶어요.
십만까지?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찍으면.
그 오늘, 오늘 만났어.
오십만 명. 오십만 명!
제 생각에 아마 내년까지 백만 명까지 갈 수 있어요. 진짜 좋은 사람, 재미있고 진짜 예쁘네요. 그래서 내년 백만 명까지 갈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와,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진짜요. 아, 진짜요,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 열심히 노력해와요.
네, 열심히 해야 돼요. 파이팅!
할 수 있죠. We can do it.
할 수 있어요.
<laughs>